여러분들 포와이드방 한번 하죠? 포와이드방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포와이드방이 정확히 뭐냐면은 보드를 4칸으로 줄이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무한히 콤보가 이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포화방 아무도 안 죽는 방이라고 채팅이 올라왔는데, 그래서 높이를 4 곱하기 4 어때요? 여러분들 멸망전 어떻습니까? 자, 물음표 치지마. 어허, 에반데? 에반데? Garbage cap? Garbage cap 20. 자, 여러분들 다 레디하세요. 지금 사람들 많잖아. 그냥 시작해버리자. 포와이드 방인데 4 곱하기 4입니다. 이거 진짜 사람들 막 죽을 거, 막 죽어나가. 자, 콤보 못 이으면 죽는 거야 그냥. 랜덤으로 설정해두고. 와, 화면 진짜 죽어 죽어. 야, 자, 뭐야? 어? 아, 바로 끝나버리네 게임이. <laughs> 야, 이거 진짜 안된다. 오, 근데 이 사람 콤보 어디까지 못 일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바로 죽는 거 봐 사람들. 사탄 실직이라니. <laughs> 지금 거의 버티기 게임하고 있는데 이거 중력도 가장 빠르게 해둘게요 제가. 퍼클. 이러면 상대 죽었다 죽었다. <laughs> 이거 높이를 4는 솔직히 에반 것 같고 6이면 적당하려나요? 사람들 6이라고 하시는데 네, 6으로 해둘게요. 아까 사람들 보니까 일부러 이렇게 하더라고. 일부러 이렇게 3칸 채우고 나서 이렇게 하던데? 이러면 콤보 잇기 확실히 수월해 보이더라고. 그래서 따라해보려고 한번. 아, 뭐야? 나 아예 제대로 뒀는데? 죽었네? 이 사람 콤보 계속 잇는다. 아, 내가 이렇게 화면 가르쳐도 <laughs> 님들은 못 보는군요. 이거 포와이드 계속 이어지는데? 제가 포화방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하거든요? 딜 한 번에 올라오던데. 어? 아, 참. 와, 사람들 바로 죽는 거 봐. 사람들 바로 죽는다. 이게 그래도 포화방의 매력 아닐까? 의외로? 이 사람 콤보 계속 있는데? 콤보 잘 있네. 아이고야, 죽었다. 이 사람 퍼클하고 있고 홀드 미스 났고. 와, 이 사람 죽어가는데 콤보 계속 이어가지고 살고 있어. 아이고. 퍼클. 와, 퍼클 두 번. 밸런스 조절해야 될 듯, 여러분들. 이거 죄송. 이야, 이렇게 와, garbage cap을 제가 걸어 드릴게요. 이거 안 걸려고 했는데 확실히 걸어야 될 것 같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garbage cap 1이고요. 이번에 제대로 퍼클 또 이렇게 나오고 있고. 시작된다. 시작. 아, 미스했어! 미스했어! 야! 아, 안돼! 안돼! 내 진짜 기회였는데 이거를 실패한다고? 자, 시작부터 퍼클 날리고.
아, 1데미지 들어왔어. 콤보 계속 이어지죠. 어디까지 해야 돼? 아, 이거 실수했네. 아, 버티는 거 막으려고 중력 꺼놨습니다. 아, 중력 빠르게 해놨습니다. 사람 버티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죽었다. 이 사람 포클 날려서 죽었어. 빨갛게 하면 돈 내면 돼요. 일단 포와이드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네요. 아, 여러분들 혹시나 이런 컨텐츠 같은 거 하실 때 멘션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디스코드 들어오셔가지고 컨텐츠 역할 받으시면 됩니다. 네, 현질하면 잘해줘요. 뭐냐고. 현질하면 잘해줘요. X랭크잖아. 저 사람 이상해. 이 사람 죽기 직전? 아, 그래도 콤보 계속 있고. 랭게임에서 아이템도 쓸 수 있어요. 어, 포클 나왔어. 아, 포클 놓쳤다. 그래도 포클. 아, 무한 포클 끊겼다. 바나나 맞고 졌다는데. 자, 그럼 막판 합시다. 막판 빠르게 garbage cap 한 20으로 해두고 막판 빠르게 하고 갑시다. 한 명 죽였어, 한 명 죽였어. 또 퍼클. 야, 퍼클 하나는 또 잘 보거든요. 아, 오케이. 또 스파이크 들어갔고 크게. 어, 나 불탄다. 이게 사람 많이 죽이면 불타거든요. 야, 불타기 시작했나봐요.
좋아, 콤보 계속해서 이어지고. 아, 콤보 끊어졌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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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등 해보고 싶었는데 아쉽다. 네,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포하이드방을 한번 해봤는데요. 포하이드 오랜만에 하니까 또 재밌네요. 이제 한 몇 달 동안 안 하다가 다시 컨텐츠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여러분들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와, 나 녹화 끄자마자 1등 하는 거 진짜 너무 억울하네. 자, 야, 나 280줄 보냈는데? 다른 사람들 지금 <laughs> 이렇게 보내고 있을 때 280줄 보냈어. 나 진짜 퍼클만 했거든. 세이브 리플레이. 그렇지, 리플레이 세이브 성공. 아, 드디어 1등. 저 이거 리플레이 보고 올 테니까 님들 한 판 하고 계세요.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리플레이 못 봐! 저장했는데. 아, 진짜. 나 진짜 퍼클 엄청 하고, 엄청 막, 50, 아니, 한 5,000연속 퍼클 해가지고 사람들 다 죽였는데, 아, 못 보여드리는 게 정말 아쉽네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